허리가 옆으로 한번 해보세요. 저쪽 보고, 저쪽 보고, 옆으로 저쪽 보고 한번 해가지고 해보세요. 네. 여기를 더 집어넣어 줘야 돼요. 허리가 어떻게 되냐면 그렇게 되면은 충분히 효과가 안 나요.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사이즈 자극이 정확히 오거든요. 네. 쭉 자극 주고 이런 식으로. 느낌이 어때요? 좀 달라지죠? 예. 자, 고개 쭉 넘어가도 되고 허리 더 집어넣고요. 고개는 제끼는 게 아니고 가슴을 뒤로 빼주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런 걸 잡아주고 그래도 아직 이거 튀어나오잖아요. 예. 호흡, 호흡. 그냥 탁 내려놓듯이 그 힘을 빼줘야 돼. 예. 또 반대쪽으로. 너무 오래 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다 쭉. 그래서 호흡을 한 5번 정도 정해가지고 호흡을 하면서 5번 동안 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늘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부드럽게 올라오시면 돼요. 허리 쪽. 그렇죠. 이런데 이쪽이거든요. 가장 많이 채는 쪽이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더 내밀고 배 내밀고. 그렇죠. 고개도 같이 약간 숙여주세요. 고개를. 예. 그리고 그냥 같이 내려가면 그럼 내려가잖아요. 고개를 들고 힘을 주고 있으니까. 고개, 고개. 그렇죠. 같이 고개 툭 떨궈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목 가지고 같이 늘려주면은 같은 라인이라고 봐야 돼요. 예. 한번 다리 바꾸고 허리 한번 이렇게 또 잡아주고. 예. 고개, 고개, 고개. 약간 숙여버리세요. 약간 숙여, 고개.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머리 무게도 같이 이용해서 떨어지잖아요. 근데 여기만 잡아주면 돼요. 여기만. 근데 여기 모양이 아직 약간 안 좋죠. 약간 튀어나오고. 잡아주시고. 예, 그렇게. 그렇죠. 그렇게 잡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좀 자세를 잡네.
그래서 요거는 목이 옆으로 꾸든 사람들은 갖다 목 자꾸 늘리려 그러지 말고 이걸 늘려버리면 돼. 그럼 목은 그냥 풀어지거든요.
자연스럽게.
예. 근데 이걸 안 잡아놓고 목만 자꾸 당기다 보면 오히려 목 근육이 놀랄 수도 있고.
점점점 늘리니까 자연스럽게 되는구나.
늘어나는 느낌이 나죠. 예. 그렇죠. 호흡. 그렇게 편안하게 하면 돼. 호흡. 결국은 정확한 자세하고 호흡이 되면 오히려 심리적으로도 편해지고.
몸에 힘도 빠지고.
예. 그러면은 갖다가 아까처럼 갖다 허리.
그러니까 처음에 그때 이 배꼽을 여기에 대듯이 이렇게 밀고서 이렇게 하라는 얘기구만.
예. 그렇죠.
자세를 이렇게.
푹 또 수도 그대로 있어 보세요. 그 상태로 그걸 한번 봐봐요. 배가 안 나오잖아요.
아, 그러네.
그렇죠. 이게 골반을 잡아주면 배가 안 나오거든요. 예. 근데 조금 있으면 또 다시 밀리면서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예. 또 잡아줘. 그래도 나도 이런 영상 보면은 갖다 왜 오전에는 좀 덜한데 오후쯤 되면 이제 뭐 하다 좀 힘도 들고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되면서 배가 좀 나오거든.
툭 놔면 이렇게,
예. 또 갖다 또
아까 허리를 딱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렇죠.
이렇게 딱 세우면 괜찮고.
그렇죠. 가슴 약간 끌어주고. 예. 그러면서 그 상태에서 자꾸 늘리면 돼. 그래서 갖다가 나중에 몸 자랑하려 그러면 오전에 화장실 가가지고 대변 보고 예. 그때 그거 하는 게 나아요. 저녁 때는 좀 힘들어요.
아, 이 <laughs> 복근이나 이런 거.
예. 아침에는 좀 이렇게 쫙 있는데 나중에 저녁 때는 좀 풀어지거든요.
할 때
그러면 뭐 낮에 예.
힘이 있을 때는 괜찮은데 힘이 없을 때.
자, 이제 앞으로 한번 숙여보세요. 앞으로 그대로. 예. 거기도 마찬가지. 허리를 구부려 가지고 그냥 이렇게 내려가려고 그러면 보세요. 골반이 뒤로 밀리면 허리가 뒤로 밀리거든. 같이 나가면서 잡아줘요. 예, 허리로 잡아야 돼. 예. 어깨 내려가려고 하지 말고. 여섯 배를.
예, 팔 앞으로 이렇게 잡고 여기 집어넣어 버리면서 가슴을 끌어. 그렇죠. 그렇게. 어깨에 힘 들어. 팔을 이렇게 벌려버리면 힘이 들어가요. 팔을 그냥 자연스럽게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놓으세요. 앞으로 놓고 힘 빼고 그냥 잡아야 돼. 거서 허리만 이렇게 당기세요. 가슴 좀 끌어 들어도 돼. 더. 예, 고개 제끼면 안 되고 어깨만 들어 올리면 돼. 고개 그냥 힘 빼고 툭 떨어뜨리세요. 차라리. 예, 그리고 허리만 쭉 당겨보세요. 보세요. 배꼽을 위로 끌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어디로 자극 와요? 오죠. 그쪽으로 오면 되는 거예요. 갖다. 그 자극 오는 상태에서 호흡하고 기다리면 돼. 그래서 허리가 안 굽고 내려갔으면 계속 내리면 되는데 아직은 굽어요. 안 돼. 이게 잡아 당기는 것부터 해야 돼. 어깨 뒤로 살짝 빼주고, 예. 고개 자꾸 힘 들어가면 안 돼. 힘 빼고. 예. 그래서 허리를 보세요. 이런 느낌으로 쭉 당겨놓고 허리가 뻐근하면서 요즘 지금 허리 굽었던 사람들은 여기가 꾸겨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통증이 오거든. 통증이 오면은 돼, 이것다.
여기가 오는데 이쪽은 안 오던데.
다리 모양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고, 예.
아, 반대 방향으로 그냥
그래가지고 다리 바꿔주면서 하면 돼. 한번 다리 바꿔보세요. 그런데도 한쪽이 계속 굽던 그쪽이 많이 굳은 거죠. 예. 예. 그렇죠. 제가 하는데 등 굽은 사람들 특징이 같다. 이거 넣으라 그러면 고개가 이렇게 제껴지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목에는 힘 빼고 그냥 허리만 가지고 자꾸 움직이는 연습해야 돼. 그렇죠. 쭉 잡아주고. 예. 자, 와요? 좀 더 줘야 돼. 그럼 약간 좀 더 내려가서 펴도 돼.
아, 자극이 아무 데도 안 오네.
그래서 어깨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이게 들어가야 돼. 그렇죠. 이게 더 집어넣어 주세요. 더. 배 더 내미세요. 배꼽을 위로 당기세요. 가슴도 끌어올리세요. 예. 자, 지금 어때요? 자, 와요?
그게
오죠? 됐어요. 그 상태에서 그냥 목에 힘 빼고 쭉 더 끌어주는 느낌으로. 허리 힘이라는 게 이거 당기는 힘이라고 보면 되죠. 보세요. 허리 당겨 놓으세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처음에는 잘 안 움직여요. 이거 자꾸 하면서. 보세요. 가슴을 끌어올리잖아요. 근데 자꾸 제끼면 안 돼. 제끼면 등이 굽기 때문에. 잡아가지고. 쭉 당기는 느낌이 나면 그대로 있어도 돼. 호흡하면서. 그래서 허리가 안 꺾이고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내려가면 돼. 그 상태에서 나머지는 이제 살짝 힘 빼주는 거니까. 엉덩이 들리면 안 돼. 허벅지는 들리면 안 돼. 잡아놓고. 그래서 느낌상으로는 등을 있잖아요. 이런 아치처럼 있죠. 쑥 들어가게 만든다 생각하고 자꾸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려고 해요.
예. 또 자꾸 힘이 배 더 내밀어야 돼. 가슴 끌어, 가슴 약간 들어줘야 돼. 예. 그래서 여기 눌러줘. 고개 안 돼, 안 돼. 이 가슴 끌어올릴 때 여기 목에 힘이 들어가잖아요. 자, 앉아보세요. 무릎 꿇고 앉아보세요. 예. 다리 무릎 약간 벌려가지고 몸통이 무릎 사이로 들어갈 수 있을 정도까지 벌려놓고요. 처음에는 좀 더 무릎을 더 벌려, 뒤에 발을 붙이세요. 발톱은 붙이세요.
이렇게?
아니, 발톱은 서로 붙여주라고 이렇게. 예, 이렇게 벌려주고. 자, 앉고, 앉아가지고 허리만 누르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봐봐요. 여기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부터 여기 튀어나오죠. 여기를 눌러줘야 된다고. 예. 팔꿈치 약간만 더 내려가. 팔꿈치 약간만 벌려줘봐, 옆으로. 예. 그래놓고 됐어. 그래놓고 잡고 고개 힘 빼고요. 느낌을 보러. 자고 오죠? 근데 안에 흔들지 마세요. 흔들지 않아도 돼. 됐고. 자, 배꼽 내가 앉은 데만 밑으로 쑥 꺼지게 힘을 빼주세요. 그렇죠. 가슴 앞으로 살짝 당겨주고요. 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그냥 앞으로만 당기세요. 그렇죠. 예, 힘 한번 확 빼보세요. 다시 한번. 예, 더, 더. 예. 어디로 자극해? 오죠, 오죠. 안쪽, 그쪽으로. 예. 그 통증 없이 갖다 허리가 들어갈 수 있을 때까지 몸을 만들어야 돼. 일어나 살살 풀고요.